안녕하세요. 함께 울리는 이야기 8월 소식을 전해드릴 아나운서 황승빈입니다. 8월 복지관 소식을 목소리로 전해드릴게요. 웹 소식지는 복지관 홈페이지와 카카오 채널을 통해 볼 수 있어요. 주간 활동 서비스 즐거움이 가득한 그곳. 주간 활동 서비스에서 평소보다 멋지게 꾸미고 롯데월드로 신나는 외출을 다녀왔습니다. 보고 싶던 퍼레이드도 즐기고 타고 싶었던 놀이기구도 마음껏 타며 알차고 행복한 하루를 보냈다고 해요. 놀러가는 아동 여름방학 계절학교. 발달장애 아동이 더 즐거운 여름방학을 보낼 수 있도록 여름방학 계절학교 놀아방이 진행되었습니다. 동화책 관련된 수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외부 활동을 하며 즐거운 경험을 잔뜩 쌓았다고 합니다. 도움을 주는 기쁨을 느껴본 적 있나요? 종로장애인복지관은 지난 3월부터 시간은행 주민 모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시간처럼 그 시간이 가치 또한 동등하게 존중받는 사회를 함께 그리고 있어요. 노래, 탁구, 영어회화, 민화같이 배우는 모임부터 길 찾기처럼 소소한 도움들까지 이어지고 있답니다. 드림업 네일리터 숲체험 캠프 다녀왔어요. 드림업다 네일리터 직업훈련반이 국립 춘천 숲체험에서 1박 2일 숲체험 캠프를 다녀왔습니다. 도시를 잠시 벗어나 자연 속에서 함께 먹고 자며 놀며 자연을 배우는 힐링의 시간이었다고 해요. 발달장애 청소년 여름방학 대결학교 진행. 여름방학을 맞아 발달장애 청소년들이 다양한 체험을 통해 관계를 맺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청소년 여름방학 계절학교를 진행했어요. 하늘물빛 천연염색연구소와 함께 천연염색으로 나만의 가방도 만들고 평화제과와 함께 달콤한 미니 케이크를 만들기도 했답니다. 우리 동네 사장님들 덕분에 더 알차게 꾸며진 여름방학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사진으로 담아낸 행복한 그 순간 수상 소식을 전합니다. 건강문화지원팀에서는 사진에 관심 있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참여하는 스마트폰 사진교실 해시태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서울지역장애인 자립지원센터가 주관하는 공모전에 도전했는데요. 우리 사진교실의 영준님이 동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연꽃처럼 피어난 소소한 여름여행. 쨍한 여름하면 떠오르는 꽃, 연꽃. 종로구에 거주하는 그 가정과 함께 양평으로 소소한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연잎 가득한 정원에서 사진도 찍고 연잎 낭차 만들기 체험도 하며 즐거운 하루를 보냈다고 합니다. 시간을 모아 서로의 마음을 잇다. 다른 사람에게 주고 싶은 도움, 받고 싶은 도움, 또는 함께하고 싶은 것이 있나요? 나는 뭘 할 수 있을까 고민된다면 타임뱅크 코디네이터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이미 이루어진 도움 사례들을 참고해도 좋아요. 어떤 도움들이 있는지 영상으로 만나보세요. 창신동 요리사님의 김치볶음밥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요리를 사랑하는 창신동 요리사님은 발달장애인 요리 경연대회에서 2년 연속 협력상을 수상한 실력자입니다. 이번에는 자신의 요리 실력으로 이웃을 돕고 싶다며 타임뱅크 나눔을 시작하셨어요. 그 첫 번째 나눔은 바로 김치볶음밥. 앞으로 이 레시피로 요리를 배우고 싶은 분들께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으로만 봐도 먹음직스러운 김치볶음밥 배우고 싶은 분들은 코디네이터에게 연락주세요. 좋은 이웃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국제라이온즈협회 354-A지구에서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날려줄 영유아용 수영복 500여 벌을 후원해주셨습니다. 후원해주신 수영복은 복지관 이용하는 아동들과 지역 내 장애아동 가정에 소중히 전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참여자 모집 소식입니다. 지역 복지 이야기마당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9월 배리어 프리 영화 상영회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9월 종로소풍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건강문화지원팀에서 문화여가 강좌, 발달장애 청소년 프로그램 추가 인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발달장애인 교육문화 강좌 같이같이 배움터 9월 프로그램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열린마을 마을기 모니터링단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편하게 다닐 수 있는 동네를 같이 만들어봐요. 9월 주요 소식입니다. 9월 2일 화요일부터 16일까지 캐리그래피 교실에서 지역 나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특별한 선물을 하고 싶은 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9월 3일 지역복지 이야기 마당이 진행됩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니 부담 없이 신청해주세요. 9월 16일 화요일 시네큐브 배리어프리 영화 상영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2025년 종로장애인복지관의 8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아나운서 황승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